로봇기술은 현대 인류사회 곳곳에서 적용되고 있지만 인간과 소통이 가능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친구 같은 로봇하면 아직 영화나 만화가 떠오릅니다. 지속적인 개발과 함께 인공지능, AI라는 단어가 그리 생소하지는 않은데요. 내년 말 가정용 로봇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스마트 터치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마트폰에 질문을 하면 필요 정보를 주는 애플의 시리, 알아서 집 청소를 해주는 로봇 청소기 등 프로그램에 의한 인공지능은 점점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각종 로봇 기술이 개발되고 그 성과물들이 보여지는 가운데 내년 말 세계 최초의 가정용 로봇 지보가 출시됩니다.
Hi, Jibo.
만화나 영화처럼 스스로 이동은 불가능하지만 매우 놀랄만한 기능을 자랑합니다.
Jibo helps everyone out throughout their day. He's the world's best cameraman. By intelligently tracking the action around him,
지보는 고화질 카메라 두 대를 장착해 멀티 포커스는 물론 포커스 트랙이 가능하고 음성 명령과 대화 상대까지 되어줍니다.
he's a hands-free helper.
기존 컴퓨터나 스마트폰이 갖고 있는 알림장, 메모장 등의 기능으로 일손을 돕고
And he'll talk to you back, so you don't have to
Excuse me.
어느 정도의 감정 표현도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Just sent a reminder that in half an hour to go grocery shopping.
더욱이 AI의 학습 기능이 더해져 유저의 삶에 맞게 성장해 나간다는 점은 놀랄만합니다.
What if technology helped you like a partner, rather than simply being a tool? That's what Jibo's about. That's why I created this company. And I've got the right team to do it.
비서와 메신저, 사진작가, 때로는 구연 동화가나 아바타, 그리고 친구까지 되어주는 다양한 역할의 지보는 가족 구성원 누구에게나 어울릴 수 있어 보입니다. 유저는 와이파이로 지보를 연결해 자신의 얼굴과 음성을 인식시키고 지보 앱을 다운받아 연동하면 됩니다.
the closest thing to a real-life teleportation. Turn and look at whoever you want,
현재 인디고고를 통해 사전 주문을 받고 있는 지보는 10만 달러 목표액을 훨씬 넘어 48만 달러의 주문을 받았습니다. 내년 12월 출시 예정인 지보는 499달러 홈 에디션과 599달러짜리 개발자 버전이 있습니다.
so his skills, he'll be able to connect to your own.
Welcome home, Eric.
6파운드 11인치의 이 작은 친구가 몰고 올 센세이션에 IT 업계도 관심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성장해 나가는 AI라는 것이 과연 어디까지 보여줄지도 궁금합니다.
Hey, buddy. Isn't just an illusion, nor is he just a motor system. He's not even just a connected device.
이상 스마트 터치 LA18 홍재식입니다.